여보, 내년에 우리 셋째 태어나는데 5명 교통비 내려니 좀 부담되네.
걱정 마. 2025년부터 K패스 다자녀 가구 유형이 신설된대.
정말?
응, 두 자녀는 30%, 세 자녀 이상은 50% 환급해준대.
다행이다.
거기에 K패스 참여 지자체도 189개에서 210개로 늘어난다고 하니까 셋째랑 많이 놀러 다니자.
좋아.
K패스가 2025년부터 혜택을 업그레이드합니다. 월 15회 이상 정기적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최대 60회까지 지출금액의 일정 비율을 다음 달에 돌려받는 K패스가 2025년부터는 다자녀 가구 유형을 신설하고 참여 지자체와 카드사를 확대하기로 결정했는데요. 먼저 새로 신설된 다자녀 가구 유형은 별도의 환급률을 적용해 혜택을 확대할 예정으로 자녀가 2명 이상이며 그중 1명 이상이 만 18세 이하인 성인 부모를 대상으로 자녀가 2명인 경우 30%, 자녀가 3명 이상인 경우 50%를 환급, 일반층 대비 각각 10%, 30% 높은 환급률이 적용됩니다. 다자녀 가구 유형에 해당하는 이용자는 K패스 앱이나 홈페이지의 마이 메뉴, 다자녀 정보에서 실시간 검증을 통해 해당 유형임을 인증하면 환급률 상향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또 2025년 1월부터는 참여 지자체가 기존 189개에서 210개 기초지자체로 확대, K패스 경기, K패스 인천 등에 이어 광주광역시, 경상남도도 25년 1월부터 지자체 맞춤형 K패스를 시행해 지역별 혜택을 확대할 예정이며 참여 카드사도 기존 11개 카드사에서 13개 카드사로 확대, 이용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카드도 5종 추가될 예정입니다. 국민들의 높은 호응에 힘입어 약 265만 명이 이용 중인 K패스. 2025년엔 더욱 확대된 혜택으로 교통비 부담을 완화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